네, 오늘은 사월 십칠일입니다. 자, 여기는 야산인데요. 자, 여기 이쁘게 보이는 얘네들 뭡니까? 와, 어수리 새싹이에요. 어수리 새싹. 그렇다면 여기 커다란 개체들이 있겠죠. 여기 있네요. 여기 보세요. 어수리 보세요. 자, 이 새싹을 보니까 새싹 비빔밥이 생각이 납니다. 자, 임금님 수라상에 올랐다는 어수리. 자, 옆에는 파도둑도 있는데 얘도 새싹을 좀 채취해서 새싹 비빔밥에 활용을 하겠습니다. 자, 저쪽에는 원추리가 보이고요. 자, 여긴 머위가 와, 실하게 올라왔는데요. 자, 얘네들 지금 먹기 아주 좋아요. 쓴맛도 지금쯤은 그렇게 강하지 않고 봄에 입맛 돋구는데 최고의 나물입니다. 머위 보세요. 얘들 데쳐가지고 쌈으로 새싹 비빔밥하고 아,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쁘게 꽃, 꽃이 폈죠? 이거는 얘네들은 종지나물이에요. 근데 머위 보세요. 옆에 머위가 너무너무 맛있게 생겼죠? 자, 여기는 중북부 지방인데요. 최근에 영하 삼 도 눈비가 내려가지고 텃밭에 그 새싹들은 어떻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자, 텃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시금치밭인데요. 한 세네 번 솎아다 먹었습니다. 자, 얘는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자, 멀쩡하죠?
또 솎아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이사이에 뭐가 나오죠? 이건 처음에 솎아 먹고 열무를 심었는데 이렇게 올라오죠. 저는 시간을 많이 들이지 않습니다. 텃밭 농사에 노동력을 거의 제공하지 않아요. 여기도 이렇게 시금치 솎아 먹고 사이사이에 자, 쌍거리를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올라오죠. 쑥갓도 심고 상추도 심고 치커리도 심고 여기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죠? 자, 군데군데 시금치는 먹음직스럽게 있고요. 자, 또 볼까요? 영하 삼 도에 눈비를 맞은 상추입니다. 단 한 개체도 죽지 않았어요. 자, 풀하고 같이 자라죠? 자, 이런 애들 채취 갖고 가서 새싹 비빔밥에 활용할 겁니다. 딱 좋죠? 자, 이쪽에, 이쪽에 밭에 머위도 먹음직스럽게 올라왔고요. 얘네들도, 자, 아우, 너무 억센가? 아니야, 여기 새로 올라온 애들 있잖아요. 삼립국가 새싹 조금만 채취해서 자, 활용할 거고요. 여기 며칠 전에 제가 보여드렸죠? 이게 뭔가요, 이게? 얘네들 아주 고소한, 아, 식자재 누꼴라, 누꼴라도 새싹을 좀 채취해서 자, 새싹 비빔밥에 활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옆에 뭐를 심었었죠? 아욱인데 <laughs> 환삼덩굴이 엄청나게 올라와 버렸네. 여기 사이사이 보면은 여기 보세요. 아욱 있죠? 저는 텃밭에 거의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엄청나게 아, 풍성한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그렇다면 가장 취약한, 아, 추위에 가장 취약한 감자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어우, 에그머니나 감자가 냉해 피해를 입었네요. 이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녹아 내리고 있네요. 와, 이거 보세요. 여기도, 그죠? 여기도. 여기는, 아, 얘는 다행히 이제 올라오네. 여기. 여기 새싹 보이죠? 요거. 아니구나, 요거, 요거, 요거. 여기 새싹이야.
이거 나올 거예요. 자, 자, 여기도 나오고. 자, 콩알만한 감자 심었는데도 아주 잘 올라오고 있죠? 영아, 이거 봐. 아, 이거 뭡니까, 이게? 냉해 피해를 입었어요. 자, 안 올라, 안 올라온 애가 거의 없어요. 이거 보세요. 다 올라왔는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되죠. 그런데 제가 이십 년 동안 경험한 바로는 이 감자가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제 여기서 다시, 아, 새싹이 예쁘게 얘네들은 저절로 없어지고, 얘네들 없어지고, 얘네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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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해 피해 입은 애들 다시 싱싱해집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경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특별히 뭐 걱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감자가 거의 다 올라왔어요. 쭉. 아, 오늘은 봄에, 이른 봄에 올라오는 새싹들, 영하 삼 도에 어, 눈비가 내렸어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괜히 막 거기다 뭐를 씌워주고 어쩌고 저쩌고 오히려 더 수확량이 떨어질 수 있어요. 자, 오늘 영상은 새싹 비빔밥을 준비하겠다라는 제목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